이건 뭐지?
아, 이건 물거품으로 만든 보드게임이야.
네가 만든 건가?
아, 아주 예전에 에이브가 물거품을 제어하는 방법도 배울 겸 갖고 놀아보라고 알려줬어.
내가?
응.
하,
한번 해볼래?
나도 할 수 있나?
응. 알려줄게.
좋다. 한번 배워보겠다.
<laughs> 응. 부서지지 않는 건 곁에 있어. 그걸 알게 되어 기뻐.
그러고 보니 세이렌,
어?
이제 언령을 신경 쓰지 않고 말할 수 있게 된 것 같네?
아! 이곳에 오래 있으면서 얼령을 제어하는 방법을 찾아냈어.
정말 아름답네. 갇혀있는 와중에도 정말 열심히 노력했구나.
<laughs>
그런 것 같다. 이곳 쉼터 훌륭하다. 세심하게 만들어졌다. 신데렐라를 기다리며 만든 건가?
응, 신데렐라뿐만이 아니야. 에이브가, 모두가 이곳에 와주길 기다렸어.
나도 기다렸었나? 오랜 시간 동안 혼자서 늦어서 미안하다.
아, 늦지 않았어. 지금도 충분히 꿈이 이루어진 기분이야.
그렇다면 정말 다행이다.
아! 드디어 만났어. 꿈이 이루어졌어. <laughs> 모리.
왜?
<laughs>
아, 왜? 자꾸 실실 웃어.
고마워서. 무서웠을 텐데 데리러 와줘서 고마워.
되, 됐어. 하나도 안 무서웠거든?
아!
너 내 말 안 믿지?
아니야, 믿어. 모리는 정말 용감한 사람이니까.
누, 누가 용감하다고. 되, 됐으니까 얼른 밖으로 나갈 준비나 해. 미아라랑 윤희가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laughs> 아! 이곳도 곧 떠나게 되겠지?
<laughs> 이 침대를 다시 사용하는 날이 왔네. 모든 일이 다 무사히 잘 끝나서 다행이야. 아, 윤희. 이번에 많이 속상하게 했지? 아무 말도 안 해주고 혼자 불안하게 해서 미안해. <laughs> 아니야? 또 이런 일이 없을 거라고는 약속 못하지만 앞으로도 절대 윤희를 혼자 두고 떠나는 일은 없을 거야. 이것만은 약속할게. <laughs> 믿어줘서 고마워.
부서지지 않는 건 곁에 있어. 이곳도 곧 떠나게 되겠지? 그동안 고마웠어, 다들.
응? 모리라고 했었지? 왜 그렇게 빤히 쳐다보는 거야?
아, 미안. 매번 물거품으로만 봤던 사람을 실제로 보니까 좀 신기해서.
물거품?
응, 가끔 세이렌의 옛날 기억이 담긴 물거품들이 종종 생겨나거든. 거기에서 봤어, 네 얼굴.
그랬구나. 그런 게 있었구나. 아이,
불쾌했다면 미안.
아니야. 아름다운 것에 시선이 가는 건 생물의 본능 같은 거니까.
어, 그, 그럼 다행이고. 이런 성격이었구나.
응? 뭐라고?
아, 아무것도 아니야.